고대시대 때부터 전해 내려오는 우리나라의 고유한 의복, 한복. 한복의 아름다운 멋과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 그렸지 내가. 이것도 내가 그린 거고.
진짜요?
한복의 한 획 한 획 그림을 그려넣는 한복 디자이너 강명래 씨를 소개합니다. 한여름 뜨거운 날씨만큼 한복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다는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부산의 한 가게를 찾았습니다. 알록달록 다양한 한복들, 올해 30년째 한복집을 운영하는 강명래 디자이너입니다.
예쁘죠? 제가 디자인하고 그림도 제가 다 그린 겁니다.
이야. 지금 한복에 있는 저 문양을 다 그리신 거라고요?
오. 그림이 그려진 한복.
이것도 제가 그린 겁니다. 이게 매화거든요. 수농기 아니고 제가 다 그린 거거든요. 제 특징이 수를 안 놓고 그림을 주로 이렇게 많이 그리는 편입니다.
매화꽃부터 전통 문양, 그리고 새와 동물까지 모두 강명래 디자이너의 손에서 그려진 그림들입니다.
이것도.
이거 그린 거예요? 아.
다른 분들은 이걸 자꾸 찍었다는데 이거 다 손으로 그린 거거든요. 1년 정도 기간을 가지고 그렸습니다. 그림하고 한복하고는 너무 잘 어울리고 정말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20대 초반부터 한복에 직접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한복에 그림을 그려넣는지 직접 보여준다고 하시는데요.
이게 이제 양가 혼주옷이거든요. 이게 신랑, 신부, 신부 엄마. 이게 예쁘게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릴 겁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사군자를 그렸던 그녀는 중학생 시절 미술반에서 그림을 배우며 뛰어난 그림 솜씨를 자랑했는데요.
손의 감각도 있어야 되겠고, 이런 이 그림의 전체적인 뭐 구도라든지 뭐 가지 이런 것도 어느 정도 구도가 있어야지 이게 예쁘거든요. 그림 생각보다 그림이 어려워요.
어려운 만큼 매일매일 손이 저릴 정도로 그림 연습에 매진해왔습니다.
정말 오래됐죠. 한 30년 된 것도 있고. 정말 없으면은 내한테는 안 되는 붓들, 이 붓들을 가지고 수만 개의 작품 있는 그림들을 그렸을 거예요, 아마.
요즘은 한복에 자수를 넣는 게 일반적이긴 하지만요. 우리나라에선 아주 오래전부터 한복에 그림을 그려넣는 기법이 전해져 왔습니다. 다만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곳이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림을 마무리한 후 마지막으로 말려주는데요.
완성됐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고도 믿기지가 않아요. 정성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거네요.
한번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은 연달아 이틀 밤을 밤샘을 하고 그랬어요. 그림을 빨리 그리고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그린 하나하나 그림이니까 이 작품성을 먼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은 강명래 디자이너는 각종 대회에서 상을 받은 건 물론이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한복 홍보대사와 한복 외교 사절단에 선발되기도 했습니다. 한창 작업 중이던 그녀를 찾아온 손님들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복 찾으러 왔어요.
아, 옷 찾으러 왔네.
네.
아유. 그때 연두색 이거 하고 싶어 했잖아. 하고 바지고.
한 달 전 강명래 디자이너에게 옷을 주문해놓고 간 꼬마 손님. 연두색의 고운 한복이 잘 지어졌는데요.
이뻐요. <laughs>
아, 우리 조카가 국악 공연을 하는데 그때 입을 한복을 찾으러 왔어요.
이곳에 엄마랑 아빠가 결혼하기 전에 한복 맞추러 와서 저도 입으면 좀 좋을 것 같아 생각해서 왔어요.
태호야 이거 한번 입어봐. 그지? 어.
그러면은 이게 좀 입혀줘야 되는데.
예.
이야, 이제 뭐 대대손손 그쵸, 한복 사랑이시네요.
화사하니 잘 어울리네요.
오빠 멋있다, 그지? 와, 오빠 봐봐. 진짜 최고야. 그지? 어. 이쁘지? 마음에 들지?
네.
어. 응. 색깔도 이쁘고. 너무 이쁘고 어젓해요. <laughs>
멋있고 국악이 절로 나올 것 같은 기분이에요. 돈 봐라 돈. 이 돈을 눈에 대고 보면 삼강오륜이 다 보이고 박흥보 좋아라고 질청 밖으로 얼씨구나.
아이고 잘했어.
야, 즉석 공연까지.
우리 손자 잘했어.
어우, 멋지네요.
<laughs> 최고.
9월에 공연이 있는데 한복 입고 멋지게 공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좋은 기운을 받을 것 같아요.
예쁘게 입어줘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올게요.
예, 또 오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저렇게 너무 좋아하고 그러면은 정말 하루 내내 컨디션도 좋고 기분이 좋죠. 응. 금방 학생이 너무 좋아 입는 거 보고 너무 좋아해서 저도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오전 일이 끝난 뒤 잠시 가게를 비우는데요.
어디 가세요?
진시장 소품 가게하고 원단 가게.
왜요?
소품 가게가 신발도 사고 액세서리도 좀 사고요. 원단 가게는 한복 안찌가 지금 필요해가지고 좀 사가지고 오려고요.
강명래 디자이너를 따라 부산 진시장에 왔습니다. 부산 진시장은 서울의 동대문 시장과 대구 서문시장과 함께 전국 3대 혼수 전문 시장 중 하나인데요. 강명래 디자이너의 오랜 단골집들이 있는 곳입니다.
이게 한복에 관한 소품이든 원단이든 모든 게 이게 다 집중돼 있거든요. 여기 오면 다 해결이 돼요.
그녀가 먼저 찾은 곳은요. 없는 게 없는 소품 가게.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신발 그 흰색 있잖아요.
예, 아이고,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1초, 예, 9cm입니다.
척하면 척. 원하는 건 뭐든 알아서 찾아주는 단골 사장님인데요.
네. 아, 이게 9cm예요. 그럼 비슷한데. 아, 조금 했구나. 이거는.
거의 15년에서 한 20년 정도 됩니다. 정확한 거는 모르겠는데 한 그 정도 됩니다. 15년에서 20년. 뭐 신발하고 요런 비녀라든가 장신구 종류, 놀이개 그런 종류를 많이 사가지고.
사장님, 사장님. 앉아. 네.
이번엔 바로 옆 원단집을 찾았습니다.
제가 원단 그거 한 줘보세요. 이거 말고 또 비슷한 색깔은 없습니까?
요것보다 비슷한 거 해볼까?
네네.
눈에 들어오는 원단의 색깔부터 골라놓고요.
이거는 이마
하나하나 만져보며 재질을 비교합니다.
옛날 똑같죠?
어느 것 하나도 허투루 보지 않는데요.
똑같은데 요거는 그라데이션. 요거는 전체적으로 한
저는 한복 만들 때 색감을 중요시 여기거든요. 오늘도 지금 이제 색감부터 먼저 이렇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오면은 색감이 한복에서는 제일 차지를 많이 차지하거든요.
서이
이런 꼼꼼함이 도움도 되는데요.
이거 다시 합시다. 편안합니다. 잘 보시니까 아는 게 많으시니까는 제가 이리 저 물건 팔기가 참 수월해요.
어.
예. 너무 편안하시고 잘하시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럼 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시장에서 사온 재료들을 들고 다시 가게로 돌아왔는데요. 사온 물건에 혹시 이상은 없는지 다시 한 번 더 살펴봅니다.
한복은 중요한 날에 입는 옷이라서 제가 신경을 많이 씁니다. 보통 사람 모르는데 우리 한복 입는 사람보다 지금 제작하는 우리가 더 예민해지거든요. 한복 만들 때 정말 꼼꼼한 섬세한 부분부터 다 이렇게 꼼꼼하게 다 챙겨요.
그날 오후 중요한 손님들이 가게를 찾았습니다.
안녕, 안녕.
대회 끝나고 뵙고 싶어서 왔어요.
아, 진짜. 아유, 더 예쁘졌네.
범상치 않은 키와 미모를 가진 두 손님, 누구일까요?
얘는 아니, 민경이가 5월달에 차 엑스포 패션쇼 했던 모델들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쁘죠?
저는 원래 모델은 아니고 애기 엄마거든요. 사남매 엄마예요. 근데 한복이 너무 좋아서 모델 대회에 참여하게 됐고, 그래서 선생님을 더 많이 알게 됐고요. 그리고 선생님 패션쇼에도 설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또 21년도부터 대회에 참가하게 되면서 지금 재도전해서 지금 3년차 선생님하고 좀 인연을 맺어오고 있어요.
지난 5월에 열린 2023 하동 세계차 엑스포에서 찻잎 살포시 내려앉다라는 주제로 그녀가 직접 디자인하고 제작한 다채로운 한복 30여 점이 패션쇼에 소개됐습니다.
하동에서 차 엑스포 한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고향이다 보니까 그 패션쇼를 한복 패션쇼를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찾아가가지고 한복 패션쇼를 제가 꼭 해야 되겠다고 강력하게 <laughs> 위에 분들한테 말씀드려가지고 그 계기로 해가지고 정말 진짜 하게 됐어요.
와, <laughs> 진짜 멋있다. 네. 이거 진짜 멋있었는데, 그 친구들.
아, 그 바지하고 바지.
이거, 바지 한복. 바지 한복. 이거 완전, 예.
그때 입었던 한복을 보며 그날의 추억을 다시 떠올려 보는데요.
완전 모델 같았어. 그치? 진짜, 진짜 모델 같았어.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한 그날의 기억입니다.
저는 처음에 프린팅 하신 건 줄 알았어요.
모델들도 직접 옷을 보기 전까진 손으로 그린 그림이라고 믿기 어려웠다고 하는데요.
원단에, 그냥 그 원단인 줄 알았는데, 이거 선생님 되게
푸른 찻잎이 그려진 한복과 한자 차를 가득 새긴 한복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하동에 관한 뭐 섬진강 이런 그림을 그리려고 했는데, 아, 그냥 차 축제니까 차하고 차잎하고 꽃을 주제로 해가지고, 예, 그 하동 뭐 차밭 이런 느낌 구상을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한 그림은 준비는 좀 한 1년 정도 준비를 했던 것 같아.
녹차꽃.
왜 그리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 그때 입었던 거 다시 한번 입어볼 수 있어요?
예. 입고 싶은 거 다 입어도 된다.
아, 진짜요?
응, 다 입어.
오늘 마음껏 입어보겠다.
응, 응. 이거 누가 한번 입어봤으면 좋겠어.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그렇게 시작된 가게 안 한복 패션쇼. 먼저 2023 하동 세계차 엑스포 패션쇼에서 선보였던 한복부터 소개합니다. 찻잎처럼 단아한 매력이 돋보이는 옷이죠.
다음은 우리나라 전통 혼례복, 기품 넘치는 이 자태, 정말 웅장하죠? 우리나라 전통의 멋스러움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야, 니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 와, 짱짱짱짱.
다른 한복들과 다르게 하나하나 원단에 직접 그림을 그리시니까 어디서도 만나볼 수 없는 유일무이한 그런 한복인 것 같아요.
그림을 다 그리시고 염색을 직접 다 손수 하시는 거라서 더욱더 한복을 입게 되었을 때 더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
알록달록 한복의 아름다운 색감을 더욱 선명하게 표현하기 위해 직접 염색을 하는 강명래 디자이너. 힘든 만큼 뿌듯함도 배가 된다고 합니다.
정말 내도 저 한복 입고 싶다. 그런 한복을 많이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한복도 알리고 우리나라 전통 한복이 전 세계에서도 좀 알아주고, 아, 한복이 저렇구나, 예쁘구나. 한복이 널리 알려지지 않을까요, 세계로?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끄는 K-팝처럼 우리나라 전통 의상인 한복도 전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옷이 되었으면 한다는데요. 앞으로도 그녀만의 멋진 한복을 만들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림 그리는 한복 디자이너 강명래 씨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어요?
뭐 요즘에 저기 한복의 그 기술이 좋으니까 프린팅을 뭐 찍는다든지 그쵸?
네.
뭐 이렇게 술을 놓는 거 이런 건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야, 직접 이렇게 그림 그리니까 느낌이 또 다른 것 같네요. 멋지네요. 예.
네, 저는 영상 보는 내내 아, 옷이 너무 예쁜데 입어보고 싶다. 나도 저렇게 한복 입고 패션쇼 서고 싶다.
<laughs> 네네.
약간 이런 욕심도 들었는데 어때요?
음.
저 한복 좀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아, 김민정 아나운서는 뭐 뭐든 예. 아, 그 한복도 아, 왜 진짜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예.
<laughs> 네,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네요.
<laughs> 예.
네, 김민정 아나운서도 입으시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강명래 디자이너는 부산의 한복 전시관을 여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부산을 찾은 외국인들에게 한복의 멋과 우수성을 알리고 싶다고 하는데요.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